자, 커트 서브를 처음에 연습을 할 때 어떤 방법으로 연습을 하냐면 봐봐요. 자, 그냥 서서 이렇게 회전 한번 줘보는 거야. 이렇게 6시 방향을 딱 쳐서 공이 이렇게 돌아오게. 제자리로 돌아오게. 자, 지금도 이렇게 밀리잖아요. 그러면 일단은 내가 커트 서브를 넣을 때 이렇게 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래서 커트가 잘 안 되는 거야. 커트는 말 그대로 여길 쳐야 커트인 거잖아. 그러면 딱 이렇게 일자로 만들어서 딱 쳐서 정확하게 돌아오게. 다시 내 쪽으로 돌아오게. 그렇지. 지금도 이렇게 밀리죠? 그러면 이렇게 이 힘이 부족하다는 거지. 그렇지, 그렇죠. 그래서 커트 서브가 잘 안 되는 사람들 보면은 대부분 이렇게 많이 맞아요. 흐른다고. 밑에, 공의 밑에는 맞지만, 그죠? 횡으로 많이 맞는 거지. 횡커트가 되는 거지. 그게 아니라 제자리에 서가지고 딱 쳐서 제자리로 일자로 최대한 돌아올 수 있게. 그렇지. 그걸 먼저 연습을 해보는 거야. 여기서 회전을 주면 회전이 풀리면서 약간 이렇게 돌기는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이게 일로 흘러나가면 안 돼요. 네트로 돌아오는지부터 연습을 해보는 거야. 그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지금은 잘했죠, 그죠? 그렇게 시작을 하는 거야. 그렇지, 그런 식으로. 그죠? 그래서 내가 이거를 각도를 먼저 만들고 공을 내가 뭐든지 그렇잖아. 탁구공을 정확히 쳐야 내가 원하는 대로 커트가 생기는 거고 회전이 생기는 건데, 그럼 내가 일단은 정확히 맞췄는지 안 맞췄는지부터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요렇게 딱 쳐서 일자로 딱 들어올 수 있게. 그죠? 그래서 이거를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저번에 횡회전 서브 할 때처럼 마찬가지로 이게 좀 되는 사람들은, 그렇죠? 이게 내가 각도가 좀 된다. 이렇게 내가 원하는 대로 딱 8시에 정확히 맞춰서 공이 정확히 일자로 돌아온다, 네트로 돌아온다 하면 그때부터는 던져서 타이밍 맞추는 연습을 하는 거야. 자, 이렇게 던져놓고 하나, 둘, 셋. 그죠? 던져놓고 하나, 둘, 셋. 이게 천천히 할 때는 이렇게 정확히 맞출 수 있는데 게임할 때처럼 던져서 넣으면 잘 안 맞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 첫 번째는 이렇게 맞춰서 네트로 돌아오는지, 뭐 약간 휘어서 돌아도 상관없어요. 네트로 돌아오는지부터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좀 되면 요거 너무 느리니까 게임 때처럼 던져서 내려오는 힘하고 내 힘하고 만나서 딱 들어갈 수 있게. 그 다음 중요한 게 던질 때 따라 올라가면 바운드가 높아져요. 그래서 저번에 얘기했던 대로 던져서 기다렸다가 딱 치는 거예요. 여기서. 그러면 이렇게 정확하게 딱 먹어서 들어와야 돼요. 그죠? 그렇지. 자, 이건 너무 느려요. 자, 이제 시합할 때처럼 해봐요. 자, 잘 안 되죠? 다시 천천히 해봐요. 아까 연습한 대로. 그렇지. 그죠? 아까 이렇게 했잖아, 봐봐. 자, 아까 이렇게 했죠? 이렇게 돌아오게. 이게 먼저. 그렇지. 뭐, 제가 생각보다 어렵죠? 그러니까 커트 서브가 쉬운 듯 하면서 정확하게 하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이제, 손 빼고, 손 빼고. 생각보다 어려워요. 그러니까 가르쳐 주는 거지. 막 이렇게 맞아요. 그죠? 이렇게 맞춰야 돼.
이제, 그죠?
이렇게 들어가니까 어려워.
그리고 바운드가 여기 맞는 것보다 여기 맞는 게 좋아요. 그렇지. 지금도 이렇게 맞아요. 그러니까 단계가 있는 거예요. 그렇지? 단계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딱 정확히 6시에 치는 것부터 연습을 해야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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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이렇게 딱 6시에다 딱 쳐서 네트로 들어오는 것부터 연습을 해야 돼요. 잘 안 돼요. 그렇지. 그 정도면 돼요. 더 들어오게, 네트로 들어오게. 그렇죠. 그죠? 그죠? 뭐 약하긴 하지만 이렇게 들어올 수 있게. 휘어서 나가는 건 안 돼. 그죠? 요 정도도 괜찮아요. 근데 이렇게 휘어서 나가는 건 안 돼요. 다시 들어와야 돼. 그래야 하회전이 정확히 걸린 거야. 응? 그렇지. 지금도 막 이렇게 휘어 나가잖아. 그죠? 그래서 처음이니까 잘 안 될 수 있는데 연습을 자 이렇게 쳐서 가운데로 돌아오게 하고 그 다음에는 실전처럼 자, 던져서 기다렸다가 치고, 그죠? 치고, 여기서 가장 주의해야 될 건 절대로 내려가면서 치면 안 돼. 이렇게 내려가면서. 그러면 바운드가 높아져요. 그러니까 토스를 한 다음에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6시 방향을 딱 쳐주는 거예요. 그렇지. 이렇게 맞아요. 그러면 잘 옆으로 흘러나가요. 그렇지. 이거는 우리가 완전히 커트 서브라고 볼 수 없고 이렇게 횡이 들어간다는 얘기야. 이렇게. 너 라켓에 맞는 부분은 이 부분이 아니라 이 부분에 맞춰줘야 돼. 안쪽에, 그쵸? 그러니까 안쪽에. 이 바깥쪽에 맞는 게 아니라 안쪽에. 그래야 여기에 맞지. 이렇게 안쪽에 맞춰줘야 돼요. 안쪽에. 그렇지. 그죠? 지금 잘 맞았어요. 그래서 정리를 해주면 커트 서브 연습할 때 첫 번째는 자, 일단은 정확히 내가 6시를 맞출 수 있는지 연습을 해본다. 그래서 공이 정확하게 네트로 들어오게. 다시 들어오게. 그게 되면 던져서 똑같은 방법으로 연습을 한다. 그죠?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건 이렇게 치면 바운드가 높아져요. 던져놓고 던져놓고 기다렸다가 내려오는 걸 친다. 내려오는 걸 친다. 반듯하게 올 수 있게.